안녕하세요. 짱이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말이라 이렇게 베란다에 나왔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반 이 정도 되었어요. 오늘은요, 이렇게 햇살이 아주 강렬하고, 음, 베란다 안까지 가득하답니다. 그런데 요즘 저는 분갈이를 이제 하나둘씩 시작을 했잖아요. 약간의 자리 이동한 게 조금 보일 거예요. 뭐 늘상 보는 아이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햇빛 적응 훈련을 마친 아이들로 해서, 어, 한두 개 정도는 자리 교체를 해 주었답니다. 여기 백봉이 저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백봉은 뭐 햇빛 좋아하고 많이 보여줄수록 좋으니까 이 아이가 바깥에 나왔고요. 요것도 에스메랄다가 여기 나왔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분갈이를 한 상태, 분갈이를 한 아이들은 밖에 나와 있지 않아요. 오늘은요, 음, 분갈이 하고 난 아이들 관리법하고요. 또 분갈이 하실 때, 분갈이 하실 때 조금 참고해서 분갈이 하시면 더 아이들이 건강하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제 저녁에 저는 아주 소량의 여름 물 관리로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조금씩 물고픈 아이들 조금씩 준 상태예요. 근데 물의 반응을 이렇게 빨리 해서 얼굴을 벌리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음, 아직도 물이 고파서 이렇게 물 반응을 별로 하지 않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물을 지금 시험 삼아 조금씩 조금씩 관수를 이제 하셔야 되는데요. 지역 간의 편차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음, 물의 반응을 아직 하지 않는 아이들은, 어, 연거푸 물을 주시지 마시고요. 다음 물파스에 기다렸다가 점차적으로 양을 조금씩 늘려서 그렇게 서서히 깨워나가야 하는 그런 방법을 쓰셔야 된답니다. 이 러블리노즈도 지금 물이 많이 고픈 상태인데 아주 어제 저녁에 물을 소량의 물을 주었는데 많이, 음, 아직은 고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낮에 햇살이 이렇게 뜨겁기 때문에 아직은 오전 햇빛이라 하더라도 여기는 베란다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은 웬만큼 적응을 해서 이제 더 이상 화상은 입지 않는 것 같아요. 한여름에 직광하고는 또 그 햇빛이 들어오는 각도가 조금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적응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햇빛 적응이 안 된 아이들, 제가 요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하나씩 뽑아서 분갈이를 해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리 배치를 조금씩 바꾸게 됐는데요. 요 빈 공간에 대신 나와 있는 아이들이 요거 보세요. 요거 깔망이에요. 깔망 큰 거. 음, 큰 거를 요렇게 분갈이하고 물을 일, 이, 삼 차 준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 루비도나 같은 경우에는 농장에서 왔기 때문에, 음, 안에 있으면 또 얼굴이 펴질까봐 여기다가 요렇게 놓았는데요. 여기도 화이트 라이트, 화이트 라이트인데요. 이 아이도 삼 차물까지 먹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요 까라솔이 이제는 또 가을이라 이 아이 색깔이 아주 예쁘거든요. 이 아이도 지금 딱 꼬집기 를 해주면 지금 딱 좋은데요. 음, 아직은 저는 안 하고 있어요. 일단은 햇빛 적응 훈련을 시켜서 거리대에서 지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베란다 안쪽에서 아주 연한 햇빛 뭐 그런 정도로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베란다 거리대로 나왔을 때 갑자기 이제 화상을 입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꼭 요 몇몇 아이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덮어줄 수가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한답니다. 뭐 꼭, 꼭 깔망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뭐 양파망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요. 어, 처음, 처음 자리 바꿈해서 베란다로 밖에 나온 아이들을 요렇게 반 정도 차광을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음, 요렇게 차광을 해주고 요거를 며칠간 한 해준 다음에 어느 정도 잎장이 타지 않거나 끝입장이 뭐 새까맣게 변하지 않거나 한다면 차츰 열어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내일만 이렇게 햇살이 들은 것 같아요. 또 주중에 뒤쪽으로는 또 비 소식이 한 일주일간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주 오래간만에 아이들이 햇빛 샤워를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전반적으로 뭐 물을 소량 먹었기 때문에 조금씩 저는 이제 관수도 조금씩 하는데요. 아직은 그 두드리과 두들레아 속 아이들은 조금 이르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 아직 안쪽에서 요양을 하고 있답니다. 몇 분 아이들 조금 보여드릴까요? 매일 보여드리는 아이들이라. 자, 요거는 여기 킹마이더스예요. 킹마이더스 아주 오래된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사실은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아직 순번이 안 와가지고 요렇게 있고요. 요거 제가 어, 쪼꼬미 천 원짜리 두 개 갖다가 심어준 어, 매직젠 골드예요. 꼭 레티지아 같죠? 노란빛이 전혀 없죠? 그리고 요거는 아레나스라는 아이예요. 저희 집에 온 지 한 몇 달 된 것 같은데 베란다 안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햇빛에 좀 강한 것 같고 가을 때쯤 물이 좀 들어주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다 내놨는데요. 이 아이는 분갈이를 봄에 한 아이예요. 음, 가을에는 하지 않고 또 여기 혁장, 이 혁장이 이렇게 가운데에서요. 자구, 분지 뭐 이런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작은 움직임이 있어요. 음, 지난번 꽃대를 제가 잘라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요번에 나오는 거는 어, 자구이기를 바라는 생각입니다. 저렇게 아가가 이 더운데도 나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전히 아주 여름 내 잘 버티고 있는 섭세실리 금입니다. 이 아이는요, 거리대에서만 키운다고 하면 특별히 관리해 줄 게 없어요. 햇빛만 넉넉하게 보여준다고 하면 아주 순하고 무던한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일하게 음, 금 종류인데도 베란다 밖에서 키우시면 좋을 아이죠. 자, 그리고 요거는 실바의 장미랍니다. 이 아이가 이제 가을 되면 이제 핑크색으로 싹 돌아오리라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음, 헤라예요. 헤라는 여전히 계속 베란다에 있는데요. 이 아이는 베란다 안으로 들어가도 이 빛깔, 나와도 이 빛깔인데, 음, 안으로 들어가면 잎장이 얼굴이 꽃 모양이 확 펴질까봐 여기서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 대비는 정말 예쁘죠. 음, 보라도라라 음, 깍지가 좋아하긴 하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묵둥이라 크게 깍지를 타지 않는 것 같아요. 미리미리 뭐 방제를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요. 자, 그리고 여기는 분지하는 두 아이. 이 아이가 브레이드 러너고요. 요거는 어, 마제스틱 피치? 아우, 나방이 왔다 갔다 하네요. 마제스틱 피치가 이렇게 분지도, 이 아이도 분지하고 있죠. 음, 이 아이도 지금 분지를 시작을 했어요. 요 브레이드 러너도 분지를 아주 잘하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요건 스프리스 올리버. 물을 어제 소량을 주었는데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음, 물 관리는 여름 관리로 제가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베란다 걸이대 아이도 오늘 어저께 여름 관리로 물을 준 상태고요. 저쪽으로 넘어가서 분갈이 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 걸이대에 나왔습니다. 마디바가 정면으로 보이죠? 요즘 농장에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마디바 성격 순하니까 꼭 한번 키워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거는 베카시스예요. 베카시스가 약간 달구어진 묵은둥이 뭐 그런 아이를 제가 눈에 띄어서, 요게 자주 볼 수가 없는 아이거든요. 제가 아주 조금이 어, 몸집 작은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거기 아쉬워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지금도 이렇게 빛깔이 싹 들어있죠. 아무래도 농장표라. 그런데 가을 되면 정말 빨간하고 예쁘게 이렇게 백분까지 뽀얗게 입으면서 정말 매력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음, 여기는 블루조이, 요거는 덴트라잼 이렇게 있답니다. 그런데 지금 분갈이 하나씩 하나씩 해주잖아요. 물론 봄에 많이 하신 분들은 올 가을에 별로 분갈이를 안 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가을 분갈이를 지금 하시는 분들께 조금 도움의 말씀을 드려볼게요. 분갈이는 보통 국민다육이, 국민다육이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 뭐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국민다육이에요. 국민다육이들은 되도록이면 봄에, 봄에 해주는 게 좋대요. 저는 이제 지금 가을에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봄에 해주는 게 좋다고 그렇게 배웠고요. 그리고 동형종이나 두들레아 같은 경우 있죠. 그런 아이들은 가을에 분갈이를 해줘야 좋아요. 대부분 두들레아 속 특히 그런 아이들은 다 가을에 하엽 정리도 하고 뿌리 정리도 해서 가을에 분갈이들을 많이 하지요. 그래서 초보맘님들 참고하시라고 잠깐 이렇게, 음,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가지 있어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뭐 일일이 이름을 호명하지 않아도, 음, 너무나 자주 보여드려서 다 아시겠죠? 이렇게 어, 잘 있답니다. 요거 아리지예요. 아리지에 물을 들여보려고 저렇게 내놓고 있는데, 음, 많이 힘들어해요. 아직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베란다 안으로 들어왔어요. 오늘도 역시나, 어, 온도가 지금 현재 삼십일 도고요. 그나마 습도는 조금 낮네요. 사십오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어서 습도가 없어서 그래도 삼십일 도라 하더라도 조금 지낼만 하거든요. 그리고 미리 분갈이를 시작하셔서 이미 분갈이를 저처럼 해놓으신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는 분갈이 한 아이들을 이렇게 반그늘 상태예요. 일단은 유리창을 한번 투과해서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놓았고요. 되도록이면 분갈이한 아이들을 저는 이렇게 밑에다 놓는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밑에가 어, 온도가 위에보다 조금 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밑에가 바람이 좋아요. 그래서 분갈이한 아이들은 제가 저렇게 땅바닥에 거의 놓고 이렇게 유리창을 투과해서 들어오는 빛을 쐬주면서 이렇게 있답니다. 요 나나우꾸민이 엊그저께 분갈이 해줬죠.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은 어, 직광을 바로 거리대에 내놓지 않고 이렇게 안쪽에서 뿌리 활착이 될 때까지 이렇게 반그늘에서 바람이 잘 통하는 것을 관리를 하셔야 되고, 자, 요소 요소에 분갈이 한 아이도 있고 안 한 아이도 그래요. 요거 집시 파란 분에 분갈이 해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가을 분갈이 하실 때 뭐 봄이나 가을이나 마찬가지이긴 한데요. 음, 어린 다육이들은 거의 뭐 가을, 봄, 가을 분갈이 할 때는 뿌리 정리를 많이 해줘야 좋다고 하잖아요. 이 아이들 수명도 연장이 되고요. 또 새 뿌리를 받아야 훨씬 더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가을 분갈이, 계절 분갈이 할 때는 뿌리 정리를 미련 없이 싹둑싹둑 잘라서, 뭐 완전히는 아니에요. 조금 평소보다 많이 정리를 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묵은둥이 있죠. 다육이를 보다 보면 이렇게 약간 뭐 목대로 묵은둥이 아이들이 있어요. 이것도, 어, 큐피트인데 제가 한 우리 집에 삼 년 됐어요. 삼 년이 뭐 완전 뭐 오래된 묵둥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음, 요런 아이들은 나이가 약간 먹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묵은둥이는 뿌리 정리를 가급적이면 조금만 해주세요. 어, 완전히 고사된, 어, 말라서 부스러지는 그런 정도의 뿌리만 정리를 해주시고 너무 과하게 뿌리 정리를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래요. 왜냐하면 나이가 먹어서요, 성장 속도가 느리고 진행 상태가 느리기 때문에 뿌리를 너무 많이 정리를 하면 이 아이가 뿌리 활착하는데 많이 힘들대요. 그래서 가을 분갈이 묵은둥이는 조금 뿌리 정리를 덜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자, 이쪽은 창 종류 아이들이죠. 음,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이 유난히 여름에도 물을 안 빼고 저러고 있는 게 음, 상태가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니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전부 다 가을에 분갈이를 싹 다 해주려고 해요. 일부 한두 개 정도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아직 멀었어요. 그런데 요 분갈이 하실 때 또 하나의 팁을 드릴게요. 보통 분갈이 하실 때 아이들에게 영양을 주기 위해서 흙에다가 상토를 섞으시잖아요. 뭐 지렁이 분변토라던가 그런 거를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해서 섞어서 분갈이를 하시는데요. 사실은 보통 초보맘님들이 여름에는 영양을 주고 가을에는 영양을 조금 덜 주고 이렇게 반대로 알고 계세요. 근데 사실은 봄에, 봄에는 상토 성분을 조금 적게 하는 거고요. 가을에는 상토 성분을 약간 평소보다 조금만 더해서 뭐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정도 더해서 해줘야, 음, 가을, 겨울, 겨울 내년 봄까지 잘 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가을 분갈이, 지금 시즌 분갈이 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평소에 쓰시는 흙에서 아주 거칠게 쓰신다 싶으면, 어, 상토를 한 줌 정도 더 넣어서 분갈이를 해주면 훨씬 좋다 그래요. 이 아이 성장도 돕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건강을 먼저 생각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영양을 조금 주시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분갈이가 영양제이자 치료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이 아이들이 분갈이 영양이 한 삼 개월 동안 지속이 돼요. 이 흙은 삼 개월이 지나고 나면 음, 영양이 빠지고 슬슬 산성화가 되어 가더, 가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영양분이 없는 모래흙에서 물만 먹고 다져서 키우게 되는데요. 요즘 초보마님들께서 분갈이 하나들 영양제, 다육이 영양제 어떻게 주냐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요렇게 지금 저도 요거 핑크 프리티 금이거든요. 이렇게 다시 수형 잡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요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은 영양제 지금 주지 않아요. 주지 않고 그냥 맹물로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직 약물도 일러요. 왜냐하면 분갈이 상태로 몸살을 하는 아이들에게 약물이나 뭐 칼슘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런 걸 사용하시면 이 아이가 두 배로 뿌리 활착하는데 힘들답니다. 그래서 뿌리 활착하는 동안 근 한 달 동안은 그냥 맹물로, 맹물로 관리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답니다. 그리고 분갈이 하지 않은 아이들 있죠. 분갈이 하지 않은 아이들에게는 가을에, 가을에 영양을 조금 주면 좋아요. 왜냐하면 봄에 주는 것보다 가을에 영양제를 주어야, 어, 또 겨울을 또 잘 날 수 있고 분갈이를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흙에 영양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분갈이 안 한 아이들은 뭐 주고 싶은 영양제, 뭐 종류 상관없어요. 어, 뭐가 됐든 내가 소장하고 있는 거를 다육이들에게 아주 소량, 다육이는 영양이 많이 필요치 않아요. 영양제를 많이 쓰면 아이들이 웃자란답니다. 겨울에도 웃자라요. 가을에도 햇빛만 믿고 있으면 안 되고 안쪽에서 영양이 과하면 웃자라니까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아주 소량을 쓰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자, 반대편 쪽으로 음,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이름을 일일이 호명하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분갈이 한 아이들도 있고 분갈이 아직 안 한 아이들이 뭐 거의 절반 이상이죠. 음, 그래도 음, 날이 오늘 더운데도 이렇게 여름을 잘 견뎌준 아이들이 아주 기특하네요. 요거 웨스트 레인보우 음, 뿌리 활착을 했어요. 지금 잎장이 물이 고파서 쪼글거리긴 한데요. 흔들리거나 그런 거 없어요. 아주 건강하게 잘 있답니다. 두 번째 도전인데 이 아이를 목대로 한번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에 열심히 도, 보살피고 있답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 반대쪽 아이들 뭐 여전하죠? 뭐 약간 조금씩의 자리 이동이 있었어요. 이 자리에서 열화 현상 입은 아이는 밑으로 내려놨고요. 이 돛대랑도 지금 잎장이 저렇게 쫙 벌어졌죠. 일자로 가운데로 연꽃처럼 오므려야 되는데 햇빛을 못 봐서 저러고 있어요. 이거는 스노우바니랍니다. 스노우바니가 많이 어려요. 이 아이가 다져가지고 잎장을 짤막하게 만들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분갈이 하고 나서 또 마지막으로 관리하는 방법. 요, 이 아이들 지금 구월 달에는 방제를 하실 시기잖아요. 팔월 말에서 구월 말, 뭐 각자가 알아서 방제를 하실 텐데요. 살균제를 주던 살충제를 주던 뭐 상관없어요. 그런데 분갈이 막 마친 계절 분갈이를 미리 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저처럼. 그런 아이들은 일단은 제껴놓고 맹물로 관리를 하신 게 좋아요. 살충제, 살균제도 물론 물이지만 아이들이 뿌리 활착을 하느라 힘든 상태에서 그 약물을 먹게 되면 또 어, 약해를 입을 수도 있고요. 뿌리 활착하는데 도움이 별로 안 돼요. 어, 두 가지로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분갈이 한 아이들은 약물 한, 거의 한 달간 어, 약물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요런 아이들은 따로 분리해서 놓으셨다가 한 달 뒤에 일 차물, 이 차물, 삼 차물까지 먹었을 때 그 이후에 살균 살충제를 따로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자, 아직은 날이 이렇게 뜨겁고 음, 낮에는 여름 상태이라 분갈이 아직 안 하시고 이제 천천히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요 비은새 금이 이제 빛깔도 많이 돌아왔고 얼굴도 조금씩 안으로 모으고 있죠. 제가 이 아이를 아주 완전한 핑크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리라 마음먹고 있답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아마 저는 조금 빨리 하지만 보통 초보맘님들이나 그런 분들은요, 어, 완연한 가을 되었을 때 구월달 넘어가서 시작하셔도 늦지 않아요. 그렇게 분갈이 하실 때, 어, 상토 비율 한 번만 더 생각해서 하시고요. 가을에 조금만 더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분갈이한 아이들은 걸이대 이렇게 내놓으시면 안 돼요. 한 달간 안쪽에서 관리를 하시고요. 영양제, 영양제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아픈 아이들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아프다고 영양제 주면, 음, 아이들이 더 힘들어해요. 그래서 요양할 때는 그냥 맹물로 시원한 곳에 바람 잘 통하는 곳에 그렇게 요양을 하시는 게 좋답니다. 자, 예쁜 아이들 저도 완전 점검하면서 주말에 아침이라 아이들하고 눈맞춤 실컷 했어요. 요거 샹그릴라죠. 어, 빵빠레도 이제 가을 되니까 잎장을 조금씩 채워가면서 예뻐지는 것 같아요. 저거 아모르파티랍니다. 아모르파티 사이즈가 큰데도 제가 저렇게 끼고 있어요. 저 보라보라한 모습이 예뻐가지고 순하다고 해서 저렇게 끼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 샹그릴라 제가 얻어온 아이인데, 아, 저기, 어, 뭐죠? 춘맹, 어, 춘맹이죠. 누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얼굴은 아주 저 다육이계에서 최고 예쁜데 이름이 촌스럽다고, 왜 하필이면 춘맹이라고 지연이하고 이야기를 하시는 소리를 들었어요. 뭐 춘맹도 예쁜데요. 모습이 예쁘니까 뭐 이름이야 어때요. 부르기 편하면 좋죠. 어, 너무 예뻐요. 음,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은 물관리 팔월 이십일 전후에는 여름관리로 하시고 팔월 이십일부터는 어, 국민다육이를부터 먼저 시작해서 어, 물 테스트 하시고요. 또, 아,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분갈이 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음, 소량의 물을 조금 먹인 다음에, 먹인 다음에 분갈이를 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분갈이 하고 난 다서 나서 뭐 일, 이 주 정도는 또 물을 굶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물을 너무 많이 과하지 않게요. 소량으로 물을 준 다음에 일주일 뒤에 분갈이를 하시면 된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주말 베란다에서 인사드렸습니다. 내일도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요. 늘 건강하세요. 짱이맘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